드디어 출국일. 여유롭게 움직이고 싶어 일찌감치 공항에 갔다. 사진만 찍자고 하면 장난만 치는 아들도 신이 나는지 자꾸 사진을 찍어달라고 한다. 좌석에 여유가 있으면 좀 누워서 가볼까 했는데 만석. 팬데믹이 끝나가긴 하나 보다. 7시간 비행 후 어둠을 뚫고 발리의 불빛이 보인다. 저절로 미소가 지어진다. 늦은 시간 도착이라 클룩에서 미리 예약해둔 공항 픽업 서비스를 이용해 편하게 호텔로 이동했다. 첫 번째 호텔은 덴파사르 응우라라이 공항에서 가까운 꾸따 지역에 위치한 암나야 리조트 꾸따. 공항에서 10분 정도 걸렸다. 도착 첫날 잠만 자려고 가성비를 우선시한 호텔인데 방도 넓고 깨끗해서 발리의 첫날을 기분 좋게 보낼 수 있었다. 조식 포함이어서 아침에 1층 레스토랑으로 갔다. 수영장을 중심으로 무성히 우거진 덩쿨들이 내가 발리에 있다는 것을 실감나게 했다. 아, 나 발리에 있지? 다음 호텔 체크인까지 시간 여유도 있고 꾸따 지역에 다시 들를 일이 없을 것 같아 체크아웃 후 짐을 맡기고 근처에 있는 디스커버리 몰에 들렀다. 코로나 여파로 발리 이곳저곳도 타격이 있었다던데 이곳 역시 조금 휑한 느낌이었다. 하지만 입점 가게 대부분 문을 연 상태였고 우린 여기서 아이 모자, 아이 쪼리, 그리고 루시 쪼리를 구매하였는데 여행 내내 너무 잘 사용했다. 몰의 반대쪽 입구로 나서면 바다로 바로 나갈 수 있었다. 나오자마자 보이는 그래픽들이 눈에 띄었는데 벽면의 설명을 읽어보니 마자 발리라는 곳에서 사우스 쿠타 비치의 맑은 하늘과 찬란한 햇빛에서 영감을 받은 artwork란다. 그 외 발리 특유의 디자인을 구경할 수 있는 로컬 브랜드들도 있고 복잡하지 않고 에어컨은 덤, 디스커버리 몰 구경이 너무 재미있었다. 암나야에서 짐을 찾아 그랩을 이용해 스미냑에 위치한 찬드라 발리 빌라스로 이동했다. 찬드라에 도착하니 1시, 체크인 시간보다 일찍 도착했고 아직 빌라가 준비 중이니 준비가 되면 왓츠앱으로 알려준단다. 짐 보관을 부탁하고 찬드라 입구에서 봐놨던 카페, 로컬 커피에 가보기로 했다. 길 모퉁이 코너에 작게 자리 잡은 곳에 여유를 즐기는 다국적 사람들, 그 옆을 어슬렁거리는 강아지들, 발리스러운 분위기에 시원한 커피를 주문했다. 플랫 화이트, 맛있다. 나중에 알았지만 맛있는 커피는 발리에서 은근히 만나기 어렵다. 찬드라에서 준비 완료 메시지가 왔다. 체크인 전 마실 물도 구매할 겸 로컬 커피 바로 옆에 있던 서클K 편의점을 구경도 했다. 여행 중 로컬 마트를 구경하는 재미는 아주 쏠쏠하다. butler의 가이드를 받아 우리가 묵을 빌라로 가는 길도 예뻤다. 길이 끝날 즈음 우리 빌라 문이 열리는 순간 와, 이거잖아 싶었다.
첫 숙소인 찬드라 빌라는 발리스러움을 듬뿍 느낄 수 있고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었다. 두 개의 침실과 야외 주방, 거실, 화장실, 욕조, 수영장이 갖춰진 이 빌라 내엔 빌라 관련 정보는 물론 근처 배달이 가능한 레스토랑들, 왓츠앱으로 미리 이야기하면 드랍 해줄 수 있는 범위의 지도까지 각종 정보가 정리되어 있었다. 빌라로 마사지사를 불러서 프라이빗하게 마사지를 받을 수도 있었지만 굳이 이용하진 않았다. 빌라에 들어서자마자 흥분하여 수영복을 찾는 아이 덕에 오후 시간은 수영을 하며 빌라 안에서 보냈다. 수영 후 먹은 과자는 꿀맛. 다 놀고 야외에 있는 욕조에 따뜻한 물을 받아 하는 반신욕은 천국이었다. 그런데 야외 화장실은 이 빌라의 연식이 조금 느껴졌다. 샤워기 필터 역시 바로 짙은 색을 띠기도 했다. 야외 공간과 이어져 어쩔 수 없이 개미가 있었지만 크게 신경 쓰일 만큼은 아니었다. 저녁마다 butler가 와서 모기향을 여기저기 틀어주고 가서인지 그 외 벌레는 생각보다 굉장히 적었다. 자, 이제 배가 고프니 저녁을 먹어야겠지? 와룽니아에 가서 꼬치를 먹고 싶었으나 더위에 힘들어하는 아이를 위해 에어컨이 있던 그 옆 와룽 베란다 데테로 가본다. 발음이 정확한가? 우리나라 장조림 같은 요리 렌당과 사테아얌, 박소, 그리고 수박 오렌지 주스를 시켜봤다. 주스 색깔이 영롱하니 예뻤지만 속으면 안 된다. 발리에서 만난 과일 주스를 먹긴 또 쉽지 않았다. 우기여서였을까? 대부분 과일 자체가 싱거웠다. 우리 입맛에는 사테 아얌이 제일 맛있었다. 배가 든든하니 산책 삼아 가까운 비치를 향했다. 쿠데타라고 하는 비치클럽이 있어 쿠데타 비치라고도 불리는 이곳은 예상외로 너무 아름다워 그 다음날에도 갔던 곳이다. 해가 질 무렵 길게 뻗은 모래사장에 비치는 하늘이 꼭 볼리비아의 우유니 사막 같은 곳. 우기여서 하늘이 흐린 편이었는데도 이렇게 아름다운데 날이 좋아 선셋이 예쁜 날은 얼마나 아름다울까. 그걸 보지 못해 조금 아쉽다.